최후의 만찬을 즐깁니다.
음. 응? 다 먹었어?
지훈아, 또 줘?
원래는 줄 건 없어, 고기?
엄마.
지훈아.
지훈이 깎아줘?
응. 이리 와, 그럼.
아니, 압박 스타킹을 줬는데 두꺼워갖고 이불 말려서 여기까지 <laughs> 내려왔어. 도저히 안 올라가는데? 엄마 사랑. <laughs> 지훈아, 엄마 동생 데리러 갔다 올게. 응. 응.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잘 있어? 응. 응. 밥 많이 먹고 할머니한테 까까 많이 달라 그래. 응. 가요. 아, 추워요. 제왕절개를 하러 갑니다. 저는 왜 이렇게 무섭지? 두려움에 엄습해오네요. 어. 하나님 평안을 더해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무서워. <laughs> 아, 시도 써야 되는데. 화장실. 무서워.
여기 계세요.
네.
애기 태명 한번 불러주시면서.
복덩아, 오복덩.
부었어.
다시 소변줄 꽂을 순 없어. 오. 아. 컷, 컷, 컷. 아, 이거 벗어야 되나?
딴 사람들은 내복 입고 다니던데? 수면 양말 신고?
사람들?
응, 걸어다니는 사람들.
여기서 좀 걷다가. 어, 아, 어, 아, 어, 하, 호, 하. 아!
잡아줘?
그때 왜 지렸는지 알겠어.
왜?
그때는 간장약이 좀 남아있었던 것 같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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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붙었어.
똥냄새가 나나? 아, 너무 아파. 라면 오빠 많이 사왔네.
응. 저 야식이야. 만 오천오백 원어치 샀어.
아, 엄마, 엄마.
너무 빠른 거 아니야?
아, 너무 아파요. 아, 쉬, 어, 쉬가 들어갔어.
엄청 조그마네. 동건이가 어우, 얼굴이 굉장히 날이 갈수록 붓고 손도 붓고 발도 붓고.
전체 요리부터 드세요.
이제 밥이 나왔습니다. 야호 야호 신나는 밥.
오줌은 뭐 줘야 되지? 인프라가 가고 있습니다.
잘 감겨주실 수 있나요?
잘 모르겠어요.
멋지다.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. 사용 중, 사용 중. 이야, 너무 멋있는데?
라운지에 왔어요.
똑바로 하세요, 똑바로.
무릉도원이에요. 무릉도원.
이렇게?
오! 무릉도원이에요.
물 잘 맞춰주세요, 신부님.
기다리세요. 됐어. 여기서 이렇게 말아 올리면 된다고.
아니야, 물기를 먼저 짜야지, 오빠. 어우. 아, 힘들어. 잘 말려보세요.
오철 헤어커커예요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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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하나.
마사지는 하셨어요? 마사지 받으셨어요?
귀여워. 귀여워.
애기가 힘들면은 원래 안 빨고 물어요.
졸려? 응?
물고만.